안녕하세요. How보다 Why가 중요한 질문 메이커입니다. 가끔 조바심이 날 때가 있습니다. 무엇을 시도하고 노력했는데 변화가 없어 힘이 빠지기도 합니다. 재능이 없나? 내 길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의 힘은 무겁고 무섭습니다. 필요한 시간이 다 채워져야 변화가 느껴지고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휴양림과 수목원, 정원뿐만 아니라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많아졌습니다. 잘 가꿔진 자연과 데크길 등의 편의시설로 인해 편하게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도심 곳곳에도 조깅을 하거나 반려견과 산책하기 좋은 곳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런 곳들을 보면 우리나라가 참 많이 좋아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국민학교도 들어가기 전 기차에서 본 우리나라 산은 나무가 많이 없었습니다. 멀리서 산을 보면 푸른 나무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붉은 흙이 보였습니다. 전국에 많은 산이 민둥산이었습니다. 붉은 흙이던 산들이 울창한 숲이 생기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산림 녹화를 위해 육십 년대부터 노력을 했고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치산녹화란 계획을 세워 다양한 정책들을 시행했습니다. 산림 녹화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기 위해 식목일을 기념일로 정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국민학교 때인 팔십 년대는 치산녹화 일 차 계획이 끝난 후 이 차 계획이 진행되던 시기였습니다. 일 차 계획이 시작된 지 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산에는 나무가 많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삼십오 년이 더 지난 지금은 세계가 인정하는 조림 강국이 되었습니다. 어떤 것들은 변화가 서서히 일어납니다. 그 변화가 너무 작아서 매일매일 살펴봐도 그 변화를 알아차릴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당장 변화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실망하거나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학생 땐 바뀐지 몰랐던 우리나라 산들이 지금은 울창해진 것처럼 긴 호흡으로 지켜봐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팔십 년대 동네 뒷산에는 아카시 나무들이 있었습니다. 산림 녹화를 위해 속성수인 아카시 나무를 많이 심었기 때문입니다. 이걸 두고 말이 많았습니다. 산림을 빨리 조성하려다 보니 경제적 이익이 생기는 경제 수종을 개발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산녹화 이 차 계획은 장기수 위주의 경제림 조성과 국토 녹화 완성을 목표로 했습니다. 치산녹화 일 차, 이 차 계획 이후에도 산지 자원화를 목표로 한 산림 자원화 계획과 지속 가능한 산림 경영 기반 구축을 목표로 하는 산림 기본 계획 등이 이어졌습니다. 지금 숲속의 자연을 즐길 수 있게 된 것은 산림 녹화라는 큰 목표를 향해 시점에 따라 다시 계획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정한 길의 방향성이 명확하다면 인내심을 가지고 가되 단계별 계획이 필요합니다.
어느 순간 봄이 되면 전국에서 벚꽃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해처럼 큰 벚나무가 있는 곳도 있고 아직은 작고 얇은 벚나무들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지금은 작은 벚나무도 그 벚나무를 파내지 않고 잘 가꾸면 몇십 년 뒤에는 큰 나무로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나무를 늦게 심었다고 후회할 게 아니라 이 나무가 죽지 않도록 잘 가꾸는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지금 빨리 자라지 않는다고 실망할 게 아니라 튼튼하게 자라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작은 벚꽃 지역도 어느덧 새로운 벚꽃 명소로 이름을 날릴 수 있습니다. 지금 하는 일이 성과가 없거나 변화가 없다면 아직은 필요한 시간이 다 채워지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혹시 변화가 없어 힘드신가요? 너무 조바심을 갖지 말고 나를 가꾸는데 더 집중해보는 건 어떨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